자, 케이 거리 어떻게 되죠?
380이요.
380 파포.
380 파포, 좌측은 오비, 우측은 해저드고요. 좌측 벙커 우측 끝 보고 플레이하시면 좋아요.
네. 네.
두 번째 철탑 방향이에요.
예, 예.
페이드.
어우.
자, 좌측.
페이드. 자, 이번에는 티샷이 조금 짧았네요. 여기 긴 파포예요. 370m 되고요. 여기 있어, 앞에. 자, 세컨 샷 지점이고요. 자, 170m 남았습니다. 핀 좌측 본으로 해야 돼요. 짧게 잡고.
예.
걸렸다. 에이씨. 내리막이 파. 445m 파5 홀이고요. 좌우 해저드. 자, 짧고 내리막이네요. 아, 열렸다. 자, 우측으로 살짝 열렸지만 괜찮습니다. 남은 거리는 210m. 우드로 갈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샷 지점이고요. 자, 그린 근처까지 다 왔어요. 남은 거리는 70m 정도.
아, 너무 뛰었어.
나이스.
오, 나이스.
예.
이거 볼 중심 잡아놓은 거야.
뭐지? 까먹었어.
자, 살짝 100m 파3 홀이고요. 앞바람이 살짝 불고 있어요.
걸렸다.
아! 327m 파4 홀이고요. 좌측 해저드 우측 오비. 자, 에이밍은 우측에 보이는 벙커 왼쪽 끝을 보면 됩니다.
종태 형이랑 드라이브 비거리 비슷한 것 같은데?
응.
맞아.
살짝살짝 치던데 또.
시계 치면 나가서 시계 안 쳐요. 시계 치세요. 괜찮아요.
야!
난 비거리보단 정확도를 위주해. 자, 세컨 샷 지점이고요. 남은 거리는 125. 2단 그린 위층에 있어요.
아, 2단 그림만 만나면 공이 안 맞는. 킥! 도착! 아, 나도야. 안 돼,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안 돼, 멈춰.
아,
이거 오케이 거리 아닌데.
미치겠다. 이거 미쳤어, 내가.
미친 거야. 어우.
자, 250m 파4. 좌측은 해저드 우측 오비. 저 하트 벙커까지는요, 거리가?
기사님, 여기는 거의 파4는 180m 지점으로 IP가 조정이 되어 있어서 200 정도 보시면 돼요.
아, 네네네. 알겠습니다. IP는 180, 벙커까지는 200입니다.
샷.
자, 세컨 샷 지점 남은 거리 90m고요. 앞에 있는 벙커가 좀 크긴 하지만 크게 치는 데는 지장 없을 것 같아요.
걸렸다.
짧아? 아, 2단 그린이었어요. 좀 더 봤어야 되네요. 자, 심한 슬라이스 파5 홀이고요. 핸디캡 1번. 자, 우측은 저 대나무 숲 앞에까지는 해저드, 넘어가면 오비. 좌측은 저 언덕 너머로 가면 오비고요. 나머지는 칠 수 있으면 치면 됩니다. 자, 핸디캡 1번이니까 저 IP 좌측을 보고 때리면 될 것 같아요.
Come on!
샷!
Oh yeah!
아름답게 간다, 아름답게 가.
진짜 아름답네요.
자, 세컨 샷 지점이고요. 자, 우도그렉 파5 홀이라서 여기서는 그린이 보이지 않습니다. 자, 우측으로 가면 저 대나무 숲부터 오비기 때문에 저 가운데 방향으로 바로 질러치겠습니다. 자, 언줄이 별로 좋진 않네요.
아이고. 이런 실수를.
자, 여기서는 지금 제가 세 번째 샷인데, 자, 그린이 보이질 않아요. 160m 남았는데 저쪽 대나무 숲을 질러서 올려도 되는데 그건 좀 위험하죠. 그런 오버는 하면 안 돼요. 버디가 아니라 파작전으로 가겠습니다. 여기서 끊어서 갈게요.
아!
야, 몰라, 저 잠정 하나 칠게.
아니, 목사님 진짜 넘어갔어요.
아, 그래?
근데
싸늘하다. 자, 이쪽을 보면 지금 반반이에요. 지금. 아, 큰일 났습니다. 캐디님은 여기 넘어서 살았다고 하시는데 저는 잠정구를 좀 치고 와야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럼 여기 벙커든 뭐디 있어야 되는데, 아, 내 예상이 맞았어. 안 보여, 내 공. 아, 이러면 투벌탄데. 아이고, 씨. 까비, 까비. 줄 3개, 줄 3개. 투업비. 조심, 조심. 그거 맞는 거야. 투업비죠? 아니야? 허허.
아니야, 회원님 나가.
그냥 오세요.
아, 혹시나 해서.
그러니까. 그래서 치지 뭐. 어쩔 수 없어. 그게 골프요. 됐어, 됐어. 그러면 세 번. 지금 6온이네. 자, 룰대로 갑니다. 자, 세 번째 친 게 우측 대나무 숲에 빠져가지고 다섯 번째 샷. 그게 흔들렸네. 해보자.
그 방향 안 쓰면 원래는 뭐 하시는 거야? 안당.
니들 진짜 뒤질래? 안당이라고? 당이다 이 자식아.
안당.
당다라당당당당. 당. 파3홀이고요. 140m입니다. 자, 핀 뒤쪽으로 내리막이라서 앞으로 떨어지는 게 낫고요. Come on! 에이, 날라갔어.
와, 끝나면 비가 지금
비 온다고 그랬어요, 마지막에.
끝날 때쯤 오겠지.
오는데?
끝날 때쯤.
안 돼. 안 돼! 안 돼. 좀만 버텨. 샷.
아, 좌측에 진짜 쫄아서 못 치겠다, 그쪽 방향.
내가 쳐줄게, 좌측으로.
아! 아, 보기. 자, 다시 비가 주적주적 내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칠만해요. 자, 이번은 힐코스 8번 270m 파4홀이고요. 좌우 다 오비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쏟아집니다.
시원하다.
기분 좋은
이제 생각난다.
비 족가라 그래.
나이스! 아, 잘 쳤다.
자, 세컨 샷 지점입니다. 지금 여기서는 확인은 안 되지만 3단 그린에서 거리는 한 80 정도 보고 치셔야 될 것 같습니다.
형이 슬로우 그립 연습한 게 아니고?
아, 오늘 실패했고요. 아, 이것도 애매하네요. 자, 세 번째 샷 치겠습니다.
오, 나이스 터치.
아! 보기. 아, 짜증. 힐코스 마지막 홀입니다. 300m 파4고요. 좌우 오비입니다. 자, 아까 IP가 180이라고 그랬고요. 자, 저 벙커 넘기려면 200 캐리로 가야 되겠네요. 오케이. 자, 저는 IP 좌측 방향을 보고 우측으로 보내겠습니다. 아유, 이번에 페이드 안 걸렸다.
페이드 하나 더 쳐요.
좌측 또 내려왔어요, 형님.
괜찮습니다, 저는.
내려왔어요.
자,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빼놓고 치는 거 없고요. 룰은 룰대로 다 지키려고 노력은 하고 있습니다. 뭐 아마추어니까 살짝의 실수는 있을지 몰라도 노력한다는 게 중요한 거죠. 자, 티샷이 좌측 방향으로 가서 약간 러프. 자, 남은 거리는 130이고요. 마지막 홀 두 번째 샷입니다. 자, 잘 쳤다. 그렇지. 자, 솔직히 말하면 오늘 제 라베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같이 동반해준 우리 서프로 너무 고맙습니다. 1도 알려준 건 없지만 프로랑 같이 있으니 뭔가 더 잘 치고 싶다라는 욕구가 강했나 봐요. 볼이 잘 맞았습니다. 아, 기분 좋네요. 비가 오락가락하긴 했지만 오늘 전반적으로 걱정했던 날씨보다는 괜찮았고요.
아, 센데? 아우, 셌어. 아, 맞을 때 느낌 쎄하더라.
파이팅.
들어와.